자, 오늘은 식스몰 몰리브덴 식스몰이 몰리브덴 탱크 용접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TIG 용접이고요. 혼자서 할 수 있는 용접이 아니고 복식이라고 해서 inside와 outside를 동시에 같이 겸해서 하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용접입니다. 그리고 이 식스몰이 몰리브덴 이 탱크는 상당히 귀해서 거의 보기 힘들지 않나 싶은데 여기 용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기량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상당히. 그리고 용접봉은 여기 회색입니다. 파이프에 비할 바는 아닌데 이 탱크다 보니까 상당히 이게 변형도도 심하고 해서 손발이 잘 맞아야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용접사분이 끈터리쯤 가게 되면 같이 소리를 내어서 같이 동시에 멈춰서 스타트하고 동시에 멈추고 동시에 스타트를 반복해서 합니다.